안녕하세요. 성공적인 퇴사 준비는 40대부터 여러분의 퇴사 선배 정경미입니다. 2022년 통계자료에 의하면 1인 가구 월 평균 생활비 246만 원으로 1년이면 대략 3,200만 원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금액도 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다는 조건하에 이만큼이거든요. 숨만 쉬고 살아도 월 300만 원이 드는데 퇴사 후 고정적인 수입 없이 버틸 수 있을까요? 퇴사는 현실이라서 금전적인 부분을 꼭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40대의 경우 가족이 있어서 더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하고요. 퇴사 후 금전적인 기반이 약해지면 정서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퇴사하기 전에 준비하면 좋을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차근차근 이야기해 볼까요? 제 옆에는 지금 고민을 가지신 분이 나와 계시는데요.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회사에서 제 역량을 펼치기가 어렵고 관리자와의 갈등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직장인 류정준입니다. 퇴사하고 싶은데 배우자에게 이야기하면은 결사반대를 해서 심적으로 좀 힘든 상황인데요. 남들도 그렇게 산다. 회사가 좋아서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 조금만 더 버텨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퇴사를 마음먹고 배우자에게 힘듦을 토로하기까지는 꽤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그런 마음을 몰라주니까 가끔 속상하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하셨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아이가 5살 때 남편이 퇴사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생활비를 포함해서 돈이 들어갈 곳이 많았고 아파트 대출금에 차 할부금까지 줄줄이 있다 보니까 남편 말을 듣는 순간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말을 할까 그 마음을 헤아려야 되는데 계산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생각이 나서 배우자님 마음도 이해가 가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정주님의 마음도 10분 이해가 됩니다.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퇴사는 현실이잖아요. 배우자가 가장 걱정하는 것도 아마 경제적인 부분일 거예요. 매달 들어가는 돈이 있을 텐데 당장 수입이 끊겼을 때 어떻게 생활해야 되나 불안감 때문에 쉽사리 찬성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퇴사 전 필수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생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걱정을 덜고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40대가 퇴사를 망설이는 이유는 저처럼 재정적인 이유가 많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을 점검해야 퇴사 후에도 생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우선 현재 우리 집의 가계자산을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여유자금이 얼마나 있는지, 한 달에 사용하는 금액이 얼마인지 평균값을 도출해서 퇴사 후에 수입이 없어도 최대한 얼마의 기간을 버틸 수 있는지에 대한 계산을 해보셔야 해요. 예를 들어 현재 내가 여유자금이 3천만 원이 있는데 월에 300만 원을 쓰면 그 자금으로 최대 10개월을 수입 없이 생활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회사를 다닐 때 생활비가 300만 원이었다면 퇴사 후에는 이보다 증가한다는 것이에요. 제일 큰 부분이 식대인데요. 회사에 다닐 때는 점심 식사나 회식비를 회사에서 지원해 주었지만 퇴사를 하고 나면 이 부분이 고스란히 개인 부담이 되잖아요. 또 교육비나 문화비도 복지 차원에서 혜택을 보았다면 이 부분도 추가되어야겠지요. 그래서 퇴사 전 생활비의 1.3배 내지는 1.5배 정도를 책정해야 해요. 저 역시 이 부분을 간과해서 여유자금이 생각보다 빨리 소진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바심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퇴사 후 수입이 끊겼을 때를 대비해서 금전적인 준비를 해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또 퇴사 전에 미리 충분히 돈을 모아두신 분들은 상관없는 이야기긴 한데 저처럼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아예 희망이 없는 건가요?
<laughs> 방법이 없지는 않아요. 퇴사 후에 필연적으로 공백기가 생기는 경우에 직장에 다닐 때 신용대출을 최대한 많이 받고 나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직장 다닐 때랑 나왔을 때랑 대출 가능한 금액이나 조건, 금리 등이 큰 차이가 나거든요. 여유자금이 없을 경우 현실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사람 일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변수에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도 교사로 14년 근무하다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했을 때 몇 개월간 수입이 아예 0원이었어요. 나름 모아둔 돈이 있었긴 했지만 벌지는 못하고 쓰기만 하니까 금방 통장 잔고가 바닥나더라고요. 신용대출의 경우에도 마이너스 통장 형태로 받으시면 사실상 이자가 나가는 것은 아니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또 준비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혹시 정준님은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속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동료나 상사, 후배가 몇 명이나 있으세요?
지금 떠오르는 사람은 다른 부서긴 한데 입사 동기 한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퇴사 후에 이직을 여러 번 해보신 분들은 아는 부분인데 40대에 첫 퇴사를 하시는 분들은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스스로 커리어 관련 포트폴리오를 잘 챙겨서 정리하는 것까지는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해두는 편인데 이 부분은 간과해서 후회하는 케이스가 많았어요. 퇴사 후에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는 경우에 레퍼런스 체크, 소위 말하는 평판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도 기업에 입사하기 전에 평판을 조회하고 회사의 조직 문화를 찾아보잖아요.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채용 과정에서 면접 이후에 최종 입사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전 직장에서 어떻게 직장 생활을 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레퍼런스 체크라고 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 해당 기업이 직접 하기보다는 전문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때 전 직장 또는 현 직장에서 같이 근무했던 동료 혹은 상사 3명 정도의 연락처를 요구하게 됩니다.
연락처를 요구한다는 건 그 사람들이 저에 관해 물어볼 수도 있다는 의미인 건가요?
맞아요. 그 사람들에게 연락해서 함께 일하면서 어땠는지, 일할 때 어떤 태도였는지를 체크하고 그 내용을 근거로 레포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 레포트가 최종 채용 결정 과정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해줄 동료 혹은 상사를 만들어둘 필요가 있는 거죠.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짐에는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회사 역시 퇴사를 하기 전에도 후에도 마무리가 중요한 것 같네요. 제가 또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요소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나의 심리 상태를 체크하는 일입니다. 퇴사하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적 만족도는 불안정인 상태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번아웃이 왔다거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에너지가 바닥난 사람들 같은 경우 일단 퇴사를 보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보통은 회사 때문에 번아웃이 왔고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해결 방법이 없어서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에게 퇴사하면 안 된다는 말은 너무 가혹한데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번아웃이 온 상태라면 에너지가 완전히 바닥나 있는 상태거든요. 번아웃이 온 사람에게 힘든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10명 중 10명은 회사라고 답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러면 회사가 문제니까 문제가 되는 회사만 내 삶에서 제거하면 나의 번아웃은 해결될 거라고 보통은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회사만 나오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퇴사에만 목을 매거든요. 그런데 아니에요. 보통 사람이 이러다 죽겠다는데 회사가 무슨 소용이냐 하면서 섣불리 그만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부분 대비하지 않고 퇴사를 덜컥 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퇴사를 하고 나면 이제 에너지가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스스로를 추스리는 것도 힘든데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엎친 데 덮친 격, 조급해지면 사람이 이성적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하거나 빨리 성과가 나오는 것만 쫓게 되죠. 나이, 적성, 상황 이런 거 아무것도 고려하지 않고 그냥 돈 되는 것을 찾아서 하게 돼요. 그런데 또 다시 현실을 마주하게 되죠. 아, 내가 이러려고 나온 게 아닌데 하고 말이에요. 만약 번아웃이나 정신적인 어려움이 잠깐의 우울감을 넘어서 병원이나 약물 상담을 받아야 하는 수준이라면 오히려 회사를 다니면서 병가를 내거나 휴직을 내서 최대한 개인의 몸 상태를 정상으로 돌리는 것이 1번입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졌을 때 그때 퇴사를 고려해도 늦지 않아요.
진짜 먼저 퇴사를 해본 선배만이 해줄 수 있는 찐 조언이네요. 알려주신 체크리스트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에 필리핀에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그때 필리핀에서 8만 평 대지에 나무를 키우시는 대표님이 해주신 이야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부터 씨앗을 심어 뿌리를 내린 나무들은 보통 잘 자라는데 옮겨 심은 나무들이 훨씬 더 까다롭고 키우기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라던 환경이 변하면 나무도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요. 원래 자라던 곳에서 이동하면 나무도 2배, 3배, 4배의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키우는 사람이 아무리 물을 잘 주고 햇볕을 쐬고 바람을 통하게 하며 정성을 들이더라도 나무가 스스로 살겠다는 의지가 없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퇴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특히 우리처럼 40대의 한 직장에서 오래 뿌리 내렸다가 이동하는 경우 환경에 적응하려면 2배, 3배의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불안과 의심도 올라올 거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까지 더해진다면 자존감마저 땅에 떨어집니다. 그러니 퇴사를 결심한다면 준비를 잘 한 뒤에 에너지가 있는 상태로 하셔야 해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